구독, 알람 설정, 컴배는 팬티브.
이거 때리면은 씨발 존나 패, 존나 패.
어, 한다. 피 달 것 같은데. 피 안 다나? 피 안 다는 것 같은데요? 피 다네.
야, 두 명 살려줘, 살려줘, 살려줘.
기절하는데?
와 씨발 나도 기절.
아! 까비. 뭐야, 투척하는데?
이게 뭐야?
무기를 투척하는데? 이게 맞아? 아니, 이게 뭔 축구야.
그래서 공 어디 갔어? 공 어디 갔어?
오케이. 하나 투척. 공 여기, 공 여기. 아! 제발 넣어줘. 넣어줘, 넣어줘. 뭐.
아 씨발.
넣어줘, 넣어줘, 넣어줘. 이거 기절해서도 넣을 수 있네. 이거 투척으로 맞춘 다음에 하면 될 것 같은데요?
어, 존나 아파, 존나 아파.
존나 맞는 중. <laughs> 존나 맞는 중.
오케이. 먼저 투척해. 와, sawed-off야지. <laughs> Sawed-off는 너무하지. 아니, 이거 골을 어떻게 넣어, 이래가지고.
탄약이 없어.
공이 어디 있는 거야? 왼쪽에 있다.
공 어딨어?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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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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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씨발놈이 나 쫓아오는데?
아, 씨, 새끼들.
씨발놈이. 공 어디 있어?
맞췄는데, 깝.
내가 한 골만 넣으면 된다, 한 골만.
아 씨발.
한 골만 넣으면 이기겠는데. 아, 제발.
그러니까 한 골만 넣으면 이기겠는데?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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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저 방패 든 애는 뭐야, 저거. 와, 이거 골을 넣을 수가 없는데?
씨발 이 방패드네 뭐야? 이 씨발 때릴 수도 있어.
아, 총 쏘는 애 에바지.
빨간 색깔 먹으면 총.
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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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 넣어, 공 넣어, 공 넣어.
공 넣었어요?
와 아니야 공 여기. 아 씨발 밀려나왔는데?
아, 까비. 아. 못 잡았다, 얘.
아니 어, 어, 승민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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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승민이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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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넣어요, 넣어요, 넣어요.
보여주나?
아, 씨,
오케이. 이 새끼.
아, 깜짝이야.
나이스.
아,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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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살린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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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린다.
아! 못 넣나, 저거?
내가 씨발 방패 든다.
여기 3명 있는데? 아. 제발, 넣어봐, 넣어봐, 넣어봐.
방패 들었다.
방패 뭐야? <laughs>
방패 없어졌어. 방패 없어졌어.
방패 레전드네. 막아, 공 막아! 아, 얘네 투척 오지게 하네, 진짜. 이거 뭐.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넣는다, 넣는다. 막아야 돼.
안 돼.
아, 야, 골키퍼 한 명 필요해, 골키퍼 한 명.
내가 할게. 아무도 안 하잖아. 골키퍼. 나이스.
야, 방패 줘봐, 내가 할게. 방패 줘봐. 방패 내가 할게.
방패 버리면, 아니야, 방패 버리면 없어.
아, 이 진짜. 공 오른쪽 위, 오른쪽 끝에 있어요, 공.
방패 버리면
오른쪽 끝.
아니야, 나가면 이거 없어져서.
어씨.
막아야 돼, 막아야 돼, 막아야 돼.
아니, 막을 수가 없어. 아, 공이 여기까지 오면 아예 막을 수가 없어. 차, 걷어차, 걷어차네. 아, 씨발, 이거 이 선에서 나간 방패가 없어지네. 아, 씨. 어, 공 막아야 돼, 공 막아야 돼, 공 막아야 돼.
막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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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았어.
고고고고고. 달려, 달려, 달려.
저, 씨발, 지금 저 몇 명한테 다구리, 저한테 두 명이 있는데 왜 공을 못 막는 거죠?
아니, 총은 좀 에바지. 아, 씨. 당했다. 안 돼!
아니, 왜 들어가냐고. 이게 무슨 룰이야, 대체.
안 돼.
아, 이걸로 방패로 치면 나가지구나.
후반전. 오케이, 어떻게 하는지는 대충 알았다.
방패로 치면 나가지구나. 밀려나. 방패 좀 먹을 사람. 방패 좀 먹어주세요. 저 방패로 막지도 못하는데 누가 방패 좀 먹던가. 나 쏘지도 못하는데 나한테 계속 막으래.
아!
나 안 먹어. 나 안 막는다. 나 안 막는다 했다.
그냥 막지 말고 죽이고 넣는 걸로 하죠. 어차피 우리 넣어야 돼, 하나. 뭐야, 이거 방패로 밀려나는데?
하나 넣을 수 있어, 우리 팀?
에반데? 얘가 나 밀어낸다.
다구리 당한 중, 다구리 당한 중. 씨발, 나 세 명한테 다구리 당하는 중인데 왜 우리 팀은 아예 못 넣는 거야? 우리 팀 뭐해? 나 세 명한테 다구리 당하고 있는데 우리 팀 뭐하고 있냐고. 아니, 왜 방패 아무도 안 먹어? 대체 뭐 하시죠?
나봐, 는다, 는다, 내.
오케이, 하나 보냈고. 오케이, 둘 보냈고.
근데 쟤네 존나 빨리 차니까.
오케이, 셋 보냈어, 셋 보냈어. 넣어, 넣어, 넣어.
뭘 넣어요? 여기 우리 팀 진영인데. 아, 씨발. 방패 어디 갔어? 방패.
내가 든다. 아, 제발. 아, 넣어야 돼.
야, 게임 존나 어렵다. 이거 누가 이렇게 만들었냐, 게임 이거.
우리 팀은 아무것도 넣지도 못하는 거지. 그럼 누가 방패라도 들던가. 아무도 방패 들 생각이 없어. 아, 신나가지고 속만 보이면 뛰어가고.
해봐, 나가봐, 나가봐. 방패 줘봐.
내가 나간다고 방패가 생겨나는 게 아니야. 아, 씨. 내가 공 막았어. 내가 공 막았어. 내가 엎드려서 막았어.
하나 기절.
나 씨발 다구리 당하고 있는데 왜 우리 팀 아무도 안 막아줘? 대체 우리 팀 뭘 하고 있는 건가?
아,
<laughs> 간다 간다. <laughs> 아, 씨발. 씨발놈들이. <laughs> 아, 씨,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아,
이거 넣어야 되는데.
아니야, 차면 돼, 차면 돼, 제발.
아, 다굴 뭐야. 아,
잠깐만, 누가 자꾸 우리 팀 진영으로 골을 넣냐? 우리 팀이 자꾸 우리 팀한테 차.
아, 제 4번이 트롤인 것 같은데, 이거.
트롤인 것 같은데, 누가?
나와, 나와, 나와.
근데 승민이가 존나 잘함.
나 존나 빨라, 존나 빨라. 아씨.
아, 넣어야 되는데.
한 건만, 한 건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이게 다른 것보다 이 드링크를 존나게 먹고 다녀야 돼.
왜? 달리기가 빨라져? 그럼?
존나 빨라져. 아씨. 1분, 1분 남았다, 1분 남았다, 한 골만.
이걸 넣어야 되는데.
아니, 비켜! 비켜, 이 자식! 아, 씨발.
아, 얘도 진짜 징하다, 이 새끼도.
4번.
아, 이게 늦기가 어렵네, 근데 이게 원래.
아, 있었다.
진짜 4번 개트럭인데?
아니, 4번 뭐해?
뭐지? 이상한데? 아, 씨발, 꺼져라, 꺼져라.
꺼져. 안 돼, 제발.
아, 연막 뒤지게
아,
아,
받네, 이거, 씨.
에반데. 내 11kill을 했는데.
저는.